안녕하세요. 따뜻한 레시피 맘스레시피입니다. 오늘은 영화 리틀포레스트 아시죠? 크렘브륄레를 만드는 게 나와요. 만드는 과정은 정말 너무 쉬워요. 뭐 포인트는 있겠죠? 그거 나중에 제가 만들면서 설명드릴게요. 계란을 흰자, 노른자 분리해서 노른자만 준비해 주세요. 노른자를 풀고 설탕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생크림을 따끈하게 데워주세요.
생크림.
냄비 겉에 기포가 뽀글뽀글 올라올 정도로 데워주신 다음에 데운 생크림을 조금씩 넣으면서 잘 섞어주세요. 그 설탕이 다 안 녹았잖아.
음,
지금 서서히 설탕도 녹아가고
다 녹고 있구나. 근데 왜 조금씩 넣는 거예요? 한 번에 안 넣어?
잘 안 섞일까봐.
아,
덩어리가 이렇게 질 수도 있거든. 요건 아까 그 끝부분이 너무 온도가 많이 올랐나 봐. 그래서 약간 응고 같은 상태.
음,
그래서 채 거르기도 해.
아,
그런 것들을 없애주려고. 그리고 계란 익어버릴까 봐.
한 번에 다 넣어버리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바닐라 extract를 한 두세 방울 넣어주세요. 계란 그 비린내 있죠? 그걸 없애주는 역할이에요. 예쁜 용기에다가 따라서 구우시면 되는데 용기가 없으신 분들은 머그컵 있죠? 그거 아주 좋습니다. 구울 팬 위에 올리고 그 팬에 물을 살짝 부어주세요. 그래서 용기의 밑바닥이 적셔질 정도로 160도로 예열된 오븐에서 30분 정도 구워주세요. 다 구운 크렘 브륄레는 충분히 식혀주세요. 위에다가 설탕을 충분히 뿌리시고요. 토치로 그을려주세요. 문 좀 열을까?
어, 그래요, 그래요. 됐어.
불쇼야? 무서워.
너무 무서워.
그 다음에 식히면 요게 단단하게 굳어지거든요. 그럴 때 숟가락으로 톡 깨서 같이 드시는 거예요.
음, 음.
세상 고급진 맛.
너무 부드럽고 너무 고급지고. 와, 대박.
이렇게 두드려갖고 먹어야 돼. 이렇게 깨가지고 같이 이렇게 얹어갖고.
음, 음.
이거 제일 중요한 거는 설탕 위에 뿌리고 그거를 토치로 녹이는 과정이에요. 숟가락으로 톡 깨뜨려서 밑에 반죽하고 같이 떠먹는 게 그게 포인트거든요. 근데 토치가 없으신데 혹시 집에 에어프라이어가 있으시면 에어프라이어에 높이가 있는 그릇을 뒤집어서 올려놓고 그 위에 이 크렘브륄레 구운 거를 올려놓으세요. 그 다음에 설탕 뿌리고 에어프라이어 제일 높은 온도로 해서 5분만 구워주시면 위에 설탕이 까맣게 이렇게 좀 녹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토치로 한 것처럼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근데 단점은 하나씩 해야 되니까 좀 번거롭고 시간은 오래 걸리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불쇼야?
자, 데운 생크림을
음.